자, 안녕하세요. 뭐든지 다 잘하는 챗찌핑키입니다. 야. 자, 오늘은 일단은 뿌찌찌 채널에 대해 아주 조금 딱 한 30초만 설명해 볼게요. 정확하지 않습니다. 뿌찌찌가 사라졌고 챗찌핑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왜냐하면은 모두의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좀 채널을 삭제했죠. 겜로 오빠랑 조금 더 약간만 더 촬영하도록 해볼게요. 겜로 오빠도 지금 채널을 해요. 네. 그래서 오늘은 내 머릿속에 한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쳐줬어. 이렇게. 너의 가방 속에 뭐가 있니? 해서 보여줄 거예요. 자, 챗찌핑키의 What's in my bag? 입니다. What's in my bag? 일단은 가방은 원래 저 학교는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일단 그래도 채널 유튜브 찍으니까 포차코 가방으로 가져온 거예요. 어때요? 일단은 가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방 살펴보는 게 그건가? 일단 여기 키링 있어요. 예쁘죠? 여기 얘는 약간 이렇게 말랑말랑하는 거예요. 여기는 얘는 아주 폭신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 얼굴이 안 보이네. 내 예쁜 내 얼굴. 일단 앞주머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짠! 보이나? 짠! 보이나? 아! 어우, 안 보인다. 제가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짠! 포차코 마스킹 테이프 들어갑니다. 더 들어있어. 짠! 포차코 마스킹 테이프는 앞주머니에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배낭 주머니 같은 이 주머니는 그냥 멋이 아니었습니다. 네. 짠! 포차코 수첩. 오늘 이런 모양이 들어있습니다. 하나 썰 얘기해드릴까요? 제가 학교에서 얘를 잃어버렸어요. 근데 시나모롤 누가 떼어놓고 여기 입체 스티커 하나를 붙여놓은 거예요. 시나모롤이 입체 스티커의 몇 배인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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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내가 진짜 어이없어가지고 정말 아무것도 안 했죠. 네, 그렇습니다. 꼭 그리고 이벤트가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주머니엔 텅텅 비었습니다. 역시 저예요. <laughs> 그 다음에 맨 뒷주머니에 좀 많이 들어있어요. 첫 번째, 포차코 엘자 파일. 여기 뒤에 파일을 넣는 공간이 있어요. 그다음에 종합장. 은 따로 가지고 다니지 않는데 일부러 가져온 것입니다. 아니고 이거는 아마도 선물로 받은 것인 것 같은 느낌적인 우리 차코입니다. 얘는 약간 할아버지 머리 같아. <laughs> 머리가 엉망이야. 그 다음에 학교에 빠지면 안 되는 필통입니다. 필통 안에 What's in my pencil case 입니다. 자, 첫 번째는 그냥 포차코 펜이에요. 포차코 펜. 포차코 펜. 아니, 포차코 펜이래. 포차코 자. 손지우 정신 차려. 포차코 자입니다. 그 다음에는 포차코 펜. 제가 약간 귀가 떨어졌어. 괜찮아. 난 그런 거 신경 안 써. 그 다음에 포차코 구체풀. 짠. 얘 새로 산 거입니다. 절대로 쓴 거 아니에요. 약간 이게 구체풀이어서 그럴 수가 있어. 약간 투명색이거든요. 투명 구체풀이라고 써져 있는. 그 다음에 연필인데 깠다가 여기가 더러워졌거든요. 그래서 여기 연필 캡은 있어요, 제가. 이히히. 그 다음에 포차코 연필 깎기. 언제든지 편리하게 깎을 수 있고요. 자, 빠지면 풀이 있으면 풀에 단짝 가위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안전캡이 있어요. 약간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좀 부드럽게 돼요, 가위가. 근데 친구들, 여러분, 여기서 가위 들 때 이렇게 잡아야 돼요. 네. 자, 이제 그 다음에는 지우개 샤프입니다. 전 샤프는 안 갖고 다녀요, 여러분. 선생님이 쓰지 말래요. 자, 포차코 수정 테이프 지우개 반짝일걸요. 나 처음엔 여기 보고 풀테이프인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근데 사실 여기가 수정 테이프만이었잖아. 응예.
자, 됐다. What's in my 필통 끝났습니다. 필통이래. 펜슬 케이스잖아. 응예. 가 왜 나오지? 자, 이렇게 제 가방 소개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얘는 우리 아우리 이게 약간 말랑말랑하거든요. 어휴, 얘가 근데 엄청 살이 쪄가지고 안 질려요. 그 다음에 대망의 됐다. 짜란! 못 잡고. 어후, 얘를 근데 넣을 때 무서워요. 여기 여러분들 거울이 보이시나요? 짠! 여러분들 거울입니다. 어때요? 여러분들이 영상을 더 자주 보고 싶을 때 이 마법 매직 포차코 거울을 쓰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저의 What's in my bag 소개는 끝났습니다. 엄마! 그러면 안녕! 자, 아니고 제가 크리스마스 기념, 이건 늦은지는 모르겠지만 크리스마스 기념 선물을 여러분들한테 준비했습니다. 기간은 1월 1일까지고요. 자, 저 구독하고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이 영상에, 꼭 이 영상에만 남겨놔야 돼요. 다른 영상에 남겨놓으면 구독이 안 돼요. 이 영상에 남겨주세요. 그 다음에 이 영상에 남겨주시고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막, 저 구독했어요? 아니면 하고 싶은 댓글 알려주세요. 달아주세요. 악플 no no no. 구독했다고 말 안 해도 돼요. 왜냐면 구독자만 쓸 수 있게 설정해 놓을 거거든요. 알겠죠? 아니면은 근데 그래도 뭐 구독했어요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럼 저의 선물이지 왜 나의 선물이냐 라는 질문이 모일 텐데 저를 구독해주시면 저도 구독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럼 평생 하면은 제가 구독자가 많아지지만 제가 구독하는 분도 엄청 많아질 것 같아서 일단 구독을 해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저 구독했어요 남겨주시면은 알겠죠? 그러면 구독, 좋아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